잠깐만, 이거 일 대 일 대 일이에요? 다 뒤졌어.
음, 못 바꾼. 못 바꾼.
아니, 네.
워라. 아, 도비야.
어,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도비야, 미안한데.
저,
아니, 도비야, 내 얘기 좀 들어봐. 일단은 내가 오리를 죽이기 전에 절대 손대지 마.
저희, 저희.
나 오리는 내가 죽일 거야.
아니, 선생님 왜 저한테 화살이 날라오는데요?
완전 복수를 갈 거야.
아, 월님은 죽이지 말라고요?
어, 오리는 내가 죽일 거야. 건들지 마.
아니, 왜 화살이 나한테 놀라오는 건데?
일 대 일 대 일로 돌린 사람이 잘못이지 않을까?
아, 오케이. 일단 월님은 제가 죽이, 제가 안 죽이고, 그러면 남친님께 양보해드릴게요.
아,
그러니까 내가 죽을 때까지 건들지 마. 내가 오리를 죽일 때까지 그 누구도 건들지 마.
음, 음.
보스는 건드려도 돼. 대신.
아, 근데 그건 있어요. 그건 있어요. 둘 중, 둘 중에 일단 나한테 먼저 걸린 사람은 죽는 거야.
선생님, 네, 저희 일단 오레비아는 안 건너는 거 아시죠?
알아, 알아.
육 레벨 전에는 안 건드린다 뭐 이런 규칙은 아는데, 제가 지금 굉장히 예민해졌거든요, 살짝. 일단 모든 일의 시- 그 스타트는 저거든요. 일단 전데 사람이 살짝 예민해지면요, 그 눈, 눈이 안 보이는 거 아시죠?
내가 그랬니? 왜 나한테 그럴까?
아니, 그, 알, 안 보이는 건 알겠는데, 선생님들. 저는 어떻게 보면 피해자거든요? <laughs>
아, 근데 나 오리를 한번 잡아보고 싶어서 그런 거야, 일단. 걱정 마.
아니, 일단 저는 새 사이에 껴가지고, <laughs> 어쩔 줄 매고 있었는데.
아니, 너, 최소한 내가 오리 안 잡아봤잖아. 한 번쯤은 잡게 해주라.
원, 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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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요? 끼용? 끼용? 혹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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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원님? 마이크 끄셨어요? 원님?
아, 그러면 내가 또 마이크 키기 싫어하잖아. 아니,
뭐야, 아니, 잠깐, 근데 원님 마이크 껐어요, 진짜?
어? 내가 확인해볼게. 안 껐어, 안 껐어.
원님 화났나?
아이, 이거 가지고 화내면은 내가 화를 내지 않았을까? 방송이라서 그런 건가? 아닌가?
근데 화낼 수 있긴 해요. 아까 놀려가지고.
너가 좀 많이, 제일 많이 놀리긴 했어.
아, 일단 저도 놀리긴 해가지고, 좀,
너가 제일 많이 놀린 건 알지? 그, 난 놀린, 놀린다기보다는 한 번도 안 죽여봤으니까 해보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니었어. <laughs> 그게 아니었어.
아, 놀, 난 놀린다는 뜻은 아니었어.
나 진짜 살인을 느꼈어.
아니, 나는 그냥, 나 너랑 나랑 일 대일 대전도 안 해봤잖아. 그래서 궁금해서 그랬지.
어,
누가 이길까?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저희 셋은 일 대일 해가지고 제가 꼴찌였거든요, 선생님.
기억이 안 나. 그때는 너가 보,
이걸
그때, 그,
너가 보사, 그건 너가 봇한테 죽은 거지. 나한테 죽은 게 아니라.
정확히 멧돼지였어.
그때, <laughs> 아, 멧돼지,
그러니까 나한테 죽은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나한테 죽은 게 아니네. 그러니까 둘이서 겨루면 뭐 누가 이길까 하는 거지.
아니, 이게 실력으로 따지자 그거지.
그러니까 제발 <laughs> 멧돼지한테 죽지 말고 나랑 붙어보자 이거지.
일단, 일단은 하나 확실한 거는,
현우랑 제키 둘이 붙어보는 거 얼마나 재밌어.
그 현우 나, 너프됐다며, 선생님들.
제키도 너프됐어.
저 죽기 싫어요.
아, 제키도 너프됐거든요. 이걸 이렇게 받아.
제키 너프됐다고요?
제키 너프됐는데? 내가 내가 제키 혜진이랑 근데 내가 혜진 내가 혜진이랑 붙어봤거든.
제키, 제키가 너프되긴 했어요. 너프되긴 했는데,
제키로. 그 수님이 혜진이를 너무 잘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다 그냥 털려버렸어 나.
어, 어, 그거는 사장님이 못한 것도, 아니, 그러니까, 스태미나,
뭣도 못하고 털렸어. 아니야.
오, 됐어.
스태미나. 뭐야?
뭐님 죽어요?
죽진 않았는데 무서운 걸 봤어요. 도망갈 거야.
지금 위클랜이 나올 리는 없고.
뭘 보-,
도대체 뭐가 무섭다는 거지? 설마 루크 같은 애들인가?
위클라인 설마 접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사람도, 사람은 안 봤어요.
아니, 아니, 널 봤으면은, 널 봤으면 너가 눈치챘겠지.
아, 시체, 시체들 뭐, 시체들 모여있는 거 본 거예요?
아, 아니요, 시체들 모여 있어요, 애초에?
아니, 그러니까.
어, 방금 제가 다섯 명을 동시에 죽여가지고.
아, 미친놈. 아, 미안.
아.
미안해.
난주님, 난주, 난주 사장님이 얘기하고 싶대요!
네가 이미 막았잖아. 아니, 실컷 막아놓고 얘기하고 싶대요 이러면은 내가 기분이 좋을까 나쁠까?
아,
설명해봐.
아니, 나 지금 좀 웃긴, 웃긴 상황을 발견했는데, 나 지금 노- 옆이 노트북이란 말이야.
나 이미 삔상했어.
노트북으로 방송을 하나 켜놨었거든?
냉.
남편이 <laughs> 방송 켜놨었네?
나 이미 삔또 상했어.
<laughs> 버건가? 버건가.
접착제가 필요하네.
아니, 옆에서 실시간으로, 누, 실시간 방송을 보고 있어.
야, 그러면 내가 어디 있는지 다 알잖아.
아, 어차피 전투할 때는 화- 컴, 노, 컴퓨터 화면에 집중해야 돼. 못 봐, 각도상으로.
그래도 어, 대충 뭐 진행 상황은 알 거 아니야.
근데 노트북, 노,
노트 보려면 고, 고개 구십오 도, 아니, 구십오 도란다. <laughs> 구십 도로 꺾어야 돼. 걱정 마, 못 봐.
이 클라인 번호가 있다는데 번호가 어디 있냐? 아, 저리 있구나.
아, 또 다른 현우가 나한테 시비를 거네.
혹시 번호가에서 지금 싸우고 계신 분 누구예요? 저 지금 달려가는 중인데. 아, 난치우님이구나.
나,
난초가 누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 솔직히 나 오래 죽일 때까지 봐주라 했다.
어, 봐주려고 저 빠졌어요. 봐, 봐드리, 봐드렸습니다.
오래 죽일 때까지 기다려줘. 지바. 제발, 제발 부탁인데.
저 안 죽, 못 죽이실 것 같아. 저 지금 보탄데 받고, 이 새끼 어디로 갔어?
아, 버탄데 죽이지 마.
어디, 어.
제발 부탁인데. 너, 보, 너 어디 있어? 위치만 어디, 위치만 알려줘. 어디 있어? 나 안 갈게. 위치만, 어, 위치만 알려줘.
Nope. <laughs>
아, 잠깐만. 이 셋 하면 우리 셋이야? 나 루트 개 꼬여가지고 지금.
아니, 저기요!
어? 나는, 나는 아무 짓 안 했어요, 선생님. 나비 선생님, 저, 저 장비 완성될 때까지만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하나 남았거든요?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유튜브에서, <laughs> 아, 닦았어.
<laughs> 스승님, 리아.
다 떨, 아이템 다 들어간다. 아이템이 안 나와, 지금 나는.
삐졌나봐. 마이크 껐어.
아, 야발!
아니, 싸우고 있길래 나는 누구, 누구랑 싸우나 했지.
<laughs>
아, 근데 그게 위클라인일 줄은 몰랐지. <laughs>
아, 씨발!
아, 난 아무 짓도 안 했어요. 난 아무 짓도 안 했어. 난 무죄야.
다음 판 노고님부터 조지겠습니다.
아, 너는 왜 불덩이 치지? <laughs> 생각해보니.
아니, 선생님, <laughs> 저를, 저한테 왜 그러세요, 선생님?
왜 그러겠어요? 당신이 지금 난춘나보다 지금 이 레벨이 더 높으니까.
아,
아니, 레벨이고 나발이고 저는 지금 컨트롤이 안 된다고요, 렉 때문에.
나주가 누구냐고요.
아래 때문에 컨트롤이 안 되세요? 그 죄송한데, 그 컨트롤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이 평, 이 평, 큐 평 잘 넣으시는데.
아니, <laughs>
누가, 누가 뭘 잘 넣어?
<laughs>
아니.
아니, 나 지금, 지금 노고님 곰 잡는 거 보고 있는데 어떤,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렉이 안 걸리는 게 아니야, 저거는.
뭐지? 좀 무서운데? 약간 말, 음.
근데 저,
아니, 선생님, 생각을 해봐요. 봇하고 사람하고 같아요? 봇으로 내가 씨 일 등을 열 번을 넘게 했는데, 그랬으면 진짜 내가 저걸 랭크, 랭크 벌써 올려댔지.
어디서 만, 그래서 어디 있는데? 만나자. 심심해.
노고, 노,
싫어요. <laughs> 저 튈 거예요.
<laughs> 어?
<laughs> 노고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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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고님 사장님 지금 병원에 있거든요?
나, 나 그러면 좋은 거 먹고 있게 내, 냅둘 거야?
그 번호가로 지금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알아요,
병, 번호가로
나 좋은 거 먹고
님.
가면은 지금.
제가 아까 말씀 안 드렸나요?
있게 놔둘,
<laughs> 저 지금 옆에 노트북이 켜져 있고 방송을 보고 있다고요. 어서 불안해지고 있어요. <laughs>
<laughs>
솔직히 말해봐. 너가 이길 수도 있어. 그거는 모르는 일이야. 내가 갑자기 컨트롤 실수를 한다거나.
것 같아.
저, 그 저거 내가 많이 썼던 방법인 것 같은데.
말?
<laughs> 저거 내가 많이 했던 말인 것 같은데. 아, 사장님 누가 알아요? 사, 제가 실수하시는 거.
그러니까 많이 어서 많이.
<laughs> 엄청 많이 드는 것 같지 않아요, 저거? <laughs> 저거, 저, 저, 저 멘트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아.
그런가.
이거 끝나고 또 그거 솔플로 할 거예요?
네, 하시죠.
아, 나, 나 싫어. 나 진짜 죽어도 싫어.
아, 이거 이래야, 이제 이제 원한이 이제 나한테서 사장님으로 넘어가는 거지. 음, 그래야지.
아니, 나, 아니, 난 뭔 잘못했는데.
어,
나 진짜 위클 잡고 있는지 몰랐어. 아, 설마, 설마, 난
나는 위-
조용히 하세요. 지-, 죄송한데, 죄송한데, 발언권 없으세요.
설마 도비가 선수를 뺏는 건, 아니, 나, 아니, 아니, 선수 뺏는 건가 싶어가지고 달려간 건데.
발언권 없으세요. <laughs> 조용히 하세요. 그, 달려오자마자 와, 도비, 그 말도 안 하고, 더블유 키고 점프 뛴 다음에 저한테 큐 관리 계신 분이 하실 말씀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노고님이랑 난춘님이랑 지금 그, 야, 둥글게 둥글게 하지 마요, 진짜.
아, 나 진짜 찾, 찾느라 그런 거야.
나 몰라요. 나, 저쪽, 나 지금 노트북 볼 시간도 없어.
<laughs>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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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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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어, 나 지겠다, 이거. 나 진다.
아, 이거, 이거, 역시 현우, 현우 랩차는, 어? 어?
아, 내가 진다.
현우? 어? 어? 잠깐만요. 아니, 아니, 제, 저, 제키 저거 피부랑 지금 뭐냐? 지금 <laughs> 양심 없다, 진짜 저거. <laughs> 존나 양심 없네. <laughs>
아, 씨.
와, 나 구백, 아, 나 진짜 손 떨려.
아니, 아니, 이거 제키, 제키 그거네.
아니, 내가 모른다고 했잖아. 너가 이길 수 있잖아, 있다고 했잖아.